고인돌, 오! 고인돌도 알아? 어머머, 진짜.
현 위치는 화순군 도곡면 효산리라고 하는 곳이고, 반대편에는 화순군 춘양면 대신리라는 곳입니다. 이 산 속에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약 오백구십육 개의 고인돌들이 군데군데 밀집 분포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는 와봤지?
화순의 그 이 고인돌은 천만다행인 거는 화순에가 석탄을 캐고 있잖아요, 지금도. 만약에 이 산 속에서 광물질이 나와 버렸더라면 이대로 보존이 되어 있지 않았었겠죠. 근데 우리가 말씀드렸던 오백구십육 기 고인돌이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다라고 아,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를 보면 굉장히 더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게 풍화작용에 의해서 저절로 떨어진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가시다 보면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덤이다라고 확정된 거는 아, 이 밑에가 인위적인 받침돌이 받쳐져 있거나 받침돌은 없어도 밑에 지-, 예, 무덤방이 있고 덮개돌로 눌러놓은 개석식도 있고 바둑판식, 뭐 탁자식, 뭐 여기는 칠십 퍼센트가 개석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인돌을 타고 쭉 가다 보면 여기 세계에서 가장 큰 핑매바위 고인돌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핑매바위 고인돌은 핑 돌팔매질한다, 마고 할머니 전설로 인해서 핑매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여기 앞에가 이렇게 영흥민씨 세당산이라고 써 있거든요. 이거는 여기에 민씨들 선산이 있어요. 근데 모르고 이렇게 파버렸던 거죠. 그래서 이게 정말 고인돌일까? 밑에 이 내부 구조 환하게 보이는 트렌치를 설치해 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문화층이 나왔어요. 생토층하고. 그리고 밑에가 이렇게 다듬은 흔적도 있고요. 지석이 받쳐져 있고 일정한 공간도 또 있고 밑에 쐐기가 또 박아져 있어요. 이렇게 주먹만한 게.
이 안에 들어가시면 어, 유물들이 무더기로 출토가 되었다는 건데, 고창 같은 경우는 유물이 안 나왔어요. 왜 그랬냐면 이게 고인돌인지 모르고 이미 백제시대 때 무덤을 재사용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때 사용했던 유물들만 나왔죠. 근데 화순 같은 경우는 정말 보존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유물들이 많이 나왔는데, 아마도 여기도 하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안에서 어, 이렇게 토기류 같은 거, 또 장신구류 같은 거, 무기류, 농기구류 등 무더기로 출토가 되었다는 거죠. 원래는 밭이었는데 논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중장비로 다 옮겨놔 버렸어. 고인돌인지 모르고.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밑에가 막 좀 심상치 않은. 그래갖고 거기를 이제 목포대학교 박물관 팀에 의해서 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삼 개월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조사해 본 결과 그러한 유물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디 살지? 화순에 살지?
응.
어, 근데 아빠의 할아버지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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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가 이 집에 사셨어. 그래가지고 여기는 음, 그 할아버지를 기리는 곳이야. 그래서 학포선생 부조묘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가 음, 제주 양씨 학포공파거든.
응. 응.
어, 아빠는 학포공파의 이십팔 대 손이고, 시우는 그러면 이십구 대 손이지?
응. 십육. 그지?
응?
알아! 아빠 빗자루 앞에.
가자. 자, 여기 다 앉아봐. 자,
그리고 이런 페인트 같은 거 막 다 다시 칠해주고 그런 거고?
그렇지. 어. 시우의 할아버지가 계시지.
응.
그럼 그 할아버지의 또 할아버지가 계셔.
응. 응.
그렇게 그렇게 계속 거슬러 올라가 보면 윗대 아주 높으신 할아버님이 계시거든.
응.
그분 가운데 양팽자 손자 할아버지가 계셔.
응.
응? 그 호가 있는데 학포 양팽자 손자 할아버님이시거든.
응.
그분이 아주 훌륭한 분이셔가지고 이곳이 바로 이제 그 할아버지를 기리는 곳이야. 양팽자 손자.
조선은 전기의 학자이며 화가 자는 대충 호는 학포, 시호는 해강, 본관은 제주, 문장에 능하여 천오백십 년 조광조와 함께 생원시에 합격하고 천오백십육 년에는 문과에 급제하여 교리로 재직 중 기묘사화로 삭직당했다. 삼십칠 년 복직, 복직되고 사십삼 년 용담 현령을 끝으로 공직에 은퇴하였다. 안견 화풍의 산수화를 잘 그렸는데 산수도를 비롯한 몇 점의 작품이 그의 작, 작이라고 전해진다. 사후에 이조판서로 추증되었다.
아, 그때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학생들을 가르쳤던 그런 곳이래.
저기 떼시가 있다, 떼시.
하면 이제
맞아. 엄마는 맨날 나가. 우리가 관리해야죠.
관리하죠.
들어가 볼래. 오빠, 저기 아직 할아버지 이거 아직 봐. 여기 진짜 우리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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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주무셔요.
이 작품들이 그 중앙, 중앙박물관에.
예, 그, 그가 다 있죠.
이렇게 살고 있었군요.
그럼 그리고 시우가 여기 양씨지? 양가? 빨리 이제 잘 따라와. 어? 자, 이것은 학포공파 양팽손 선생님의 할아버지의 종가. 종가가 뭘까? 그렇게 해서 쭉 큰아들만 이어지는 그 흐름이 있겠지.
또 큰아들. 그 집? 응.
그게 그 종손이거든?
응.
그러니까 그 종.
아들이 두 명, 한 명 바뀌었으니까.
그렇지. 근데 너도 아빠한테는 종손이야. <laughs> 할아버지한테는.
큰아들?
제사를 모셔야 된다고. 알았어?
어.
뭘 해야 된다고?
제가
왜? 너가 뭐니까?
동손이니까.
그렇지. 어?
닭장.
응?
닭장.
여기 지금 앉아있는 공간은 원래 정부가 사시는 공간인데가. 그리고 이제 저게로 나중에 이제 제 집으로 가셨죠. 예, 예, 정부께서. 그리고 이제 이 방은 어떤 방으로 이제 제사 모시러 오실 손님들이 여기서 이제 주무시죠, 전부가. 여, 많이 오실 때는 한 칠십 명에서 팔십 명까지 오셔요.
올 같은 경우에서는 한 육십 명? 총무님들 평소 손님 오시면 손님 대접하시고, 것, 그거 하시고, 평야 농사시고 똑같이 우리 일반으로 생활은 똑같이 하고 있었어요. 그 대신 이제 한 가지 우리가 배울 점은 뭐냐면 정부한테 배울 점은 항시 손님이 오시면은 친절하게 모시고 친절하게 식사 대해서 자기 성의껏 대해서 이렇게 대접을 하시고 또 잘 잡수고 가신다고 또 인사도 하시고 가신 분도 계시고. 어, 그래서 정부, 여는 지금 내가 생각해봐도 여는 정부님 없어요. 지금까지 생각해봐도. 이제 어디나 어느 문제이나 가다 보면 정부가 그만큼 잘하면 사람이 그만큼 많이 끌잖아요. 이제 항시 정부가 잘하시니까 사람이 많이 끌어요. 정부도 고생 엄청나게 하셨어요.
언제 잡고 오셨나요?
작년에, 작년 제사 모시고 바로 병원에 가갖고 얼마 안 있다 돌아가셔버렸어요.
아, 연세가.
그게 연세가 지금 팔십 좀 넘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작년에 돌아가시려고 그랬는가 갑자기 내가 올해 마지막일지 내년에 더 지금 모르지만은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다고 하면서 하셨거든요.
제가 학포공파 이십구 대 손이라는데 제 뿌리를 찾아서 좋았어요.